여러분들은 나라마다 방문하기에 적합한 시기가 있다는 것을 알고 계셨나요? 예를 들면 동남아는 우기인 칠에서 구월에는 여행이 거의 불가능한 수준인 경우가 많고 건기인 십이월에서 삼월이 여행에 적합하죠. 또한 유럽권 국가들은 축제 시즌이 정해져 있어서 특정 월에만 엄청난 사람들이 몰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한국은 어떨까요? 만약 한국에 오고 싶어하는 외국인 친구가 있으신 분이라면 실외 활동이 거의 불가능한 칠, 팔월과 일, 이월은 피하라고 조언하실 것 같은데요. 하지만 한국은 특이하게도 비수기 시즌에도 많은 외국인들이 방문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한국은 날씨보다 중요한 무언가가 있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이와 관련하여 한 외국인은 한국과 일본을 방문하고 한국이 엄청나게 특이한 국가임을 깨달았다며 글로벌 커뮤니티에 글을 작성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 외국인이 어떤 내용의 글을 작성한 것인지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미국의 대학생으로 다른 나라 문화를 배우는 게 좋아서 내 학교의 교환학생들과도 많은 교류를 하고 있어. 나는 다양한 국적의 학생들을 만나봤지만 가장 기억에 남는 건 한국인과 일본인이야. 그들은 말 한마디만 나눠봐도 몹시 교육을 잘 받은 티가 나며 예의 바르고 매너 있기 때문이지. 나는 한국과 일본 친구들과 많은 추억을 남겼고 이들이 다시 자신들의 나라로 돌아갈 때가 왔을 때 다음 방학 때 꼭 한국과 일본에 방문하겠다고 약속했어. 그러자 나름 서로 잘 지내고 있던 한국과 일본인 학생들이었지만 그들 사이에는 묘한 라이벌 구도가 보이기 시작했는데 일본 친구들은 한국이 많이 발전하긴 했다만 아직 선진국이라고 불리긴 어려운 수준이고 따라서 외국인이 가기엔 불편한 점이 많을 것 같아 라며 일본으로 오라고 말했고 이 말을 들은 한국인 친구들은 이상한 해산물을 먹고 손가락이 여섯 개가 되고 싶지 않으면 한국으로 오는 게 좋을 거야 라며 응수하더라고. 어쨌든 그렇게 시간이 지나 방학이 찾아왔고 친구들의 일정상 나는 일본에 먼저 들렀다가 한국으로 가기로 했어. 그렇게 도착한 일본에서 나는 엄청나게 놀랄 수밖에 없었다. 일본의 겨울은 별로 안 추울 줄 알았는데 눈이 오고 있어서 그런지 엄청나게 추웠기 때문이야. 나는 너무 추워서 가까운 거리를 이동함에도 택시를 탈 수밖에 없었는데 택시가 바깥보다 더 추워서 두 번 놀랐어. 나는 택시기사가 히터 때문에 더워서 창문을 잠시 열어둔 건가 싶었는데 내가 목적지를 말하고 택시가 출발하니 이 택시기사는 그제야 히터를 틀더라고. 맞아. 이 추운 날 택시기사는 히터를 안 틀고 있던 거야. 나는 번역기 앱을 이용해서 왜 히터를 틀고 있지 않았냐고 물어봤는데 이 택시기사는 일본의 기름값이 너무 비싸서 아껴야 한다며 승객이 탑승했을 때만 히터를 잠시 켜두고 있고 자신은 핫팩이 있기 때문에 괜찮다고 말했어.
나는 이 일본인의 대답에 무척이나 당황했는데 나는 기사가 걱정된 게 아니라 내가 추워서 물어본 거기 때문이야. 택시 요금에는 온도 유지 서비스에 대한 비용도 전부 포함된 것이기 때문에 나는 일본의 이러한 시스템에 조금 불쾌감을 느끼기도 했어. 히터를 방금 틀어서인지 목적지에 도착할 때까지 온도는 전혀 따뜻해지지 않았고 결국 목적지에 도착해서야 비로소 온도가 조금 올라갔다. 하지만 나는 택시에서 내려야 했지. 어이없었던 건 목적지에 도착한 택시기사는 요금을 측정하는 미터기보다 히터를 먼저 끄더라고. 오히려 히터를 켰다 껐다를 반복하며 일정치 못한 온도를 유지하는 게 기름 소모가 더 크기 때문에 나는 이런 비효율적이고 승객을 생각하지 않는 일본인이 이해가 안 됐어. 그 후 나는 일본인 친구들을 만나게 됐고 어떤 식당에 들어가게 되었다. 그리고 이곳에서도 황당한 경험을 하게 됐는데 우리는 다섯 명이었는데도 종업원은 네 개의 의자가 있는 사 인용 테이블에 배정해주길래 나는 의자 하나를 더 달라고 했고 종업원은 손님이 거의 없었음에도 그럴 수 없다고만 했기 때문이야. 나는 어처구니가 없어서 일본인 친구들을 돌아봤는데 충격적이게도 이 친구들은 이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수긍하는 눈치더라고. 그래서 어떻게 했냐고? 놀라지 마. 일본인 친구 중 한 명은 오 분마다 한 명씩 번갈아 가면서 옆 테이블에서 식사를 하고 오자는 놀라운 제안을 했고 나는 정말 일본인들에 질려버려서 그냥 내가 혼자 먹겠다고 하고 일어나 버렸다. 공교롭게도 내 옆에 앉은 일본인 부부는 식당에서도 담배를 엄청나게 피워대서 나는 더 이상 식사를 이어나가지 못했고 음식을 절반도 못 먹은 채 자리를 뜨게 되었어. 그리고 미국에서는 안 그랬는데 일본인 친구들은 일본인들이 더 많은 상황에서는 나를 앞에 두고 자신들끼리만 일본어로 쑥덕대서 나는 그들의 대화에 낄 수조차 없었고 지하철 이용 방법 등 외국인인 내가 모를 만한 것들도 내가 청하지 않으면 도와주지 않고 마치 남일 보듯 하길래 나는 이런 개인주의적이고 융통성 없는 일본에 진절머리가 나서 바로 한국으로 건너가게 되었어. 그렇게 방문한 한국은 일본보다 훨씬 추웠는데 나는 한국인들처럼 발목까지 내려오는 긴 패딩도 없었고 장갑도 없었기 때문에 한국에서는 발 한 발자국 내미는 것도 엄청나게 힘들었어. 그래서 이곳에서도 택시를 이용하게 됐는데 한국의 택시는 덥다 못해 뜨거운 수준의 히터뿐만 아니라 온열 시트라는 엄청나게 비싼 시트도 설치되어 있어서 몹시 놀랐다. 이건 내 차에 설치하려다가 너무 비싸서 포기했는데 한국은 택시에도 이런 게 설치되어 있는 걸 보고 한국은 굉장히 잘 사는 국가구나 싶기도 했어. 어쨌든 이런 최고급 택시에서 내 추위는 삼 초 만에 사르르 녹았고 나도 모르게 침까지 흘리면서 택시 안에서 잠들어 버렸다. 그렇게 도착한 목적지에서는 친구들이 나를 마중 나와 있었고 일정을 전부 친구들에게 맞춰야만 했던 일본에서와는 달리 한국인 친구들은 나를 정말로 소중한 친구라고 생각해주고 내 상황을 최대한 많이 배려해주더라.
식당에서 내가 요구하지도 않았는데 젓가락 대신 포크를 준다거나 매운 음식을 일부러 배제하고 주문한다거나 하는 따뜻한 배려 말이야. 그들 앞에서 나는 마치 아이가 된 기분이 들었지만 이런 느낌이 그리 싫지만은 않더라고. 물론 이런 한국 친구들의 마음이 고마워서 나는 젓가락도 쓰고 매운 음식도 먹으려고 노력했지. 결과는 음식을 흘려서 옷은 빨간 고추장 범벅이 되었고 겨울인데도 콧물에 땀 범벅이 되어 친구들이 땀으로 옷에 묻은 고추장을 닦으면 되겠다며 놀렸지만 말이야. 그리고 내가 숙소를 예약하려고 하자 이 한국인 친구들은 전부 자기네 집에서 재워준다며 나를 위해 호의를 베풀어줬고 결국 나는 숙소를 예약할 필요도 없이 이 친구들의 집에 돌아가면서 머무를 수 있었어. 나는 한국의 이런 손님을 대하는 정겨운 문화가 무척이나 부러웠는데 미국에서는 이건 꽤나 무례한 행위고 아무리 친해도 이런 경우는 거의 없거든. 하지만 한국 친구들은 내게 쉴 곳을 제공하는데도 친구들의 부모님들은 내게 어찌나 많은 음식을 내주셨는지 상다리가 부러질 만큼 엄청난 음식들을 만들어주시고도 겨우 음식을 다 먹으면 떡이나 빵 같은 음식을 추가적으로 주셨고 마지막으로 과일까지 먹어야만 한국의 어머니들은 만족한 듯 나를 보내주시더라. 그리고 마치 택시의 온열 시트처럼 한국 가정집의 바닥은 엄청나게 따뜻해서 한국에서 나는 매일같이 눕자마자 잠들곤 했어. 친구는 자신의 침대를 양보해주겠다며 침대에서 자라고 했지만 이 친구는 한국에서는 방바닥이 곧 상석이라는 걸 모르는 모양이었다. 이렇듯 나는 한국에서 식비와 숙박비를 거의 안 썼는데 그럼에도 한국인들은 한국의 겨울에 나처럼 입고 밖에 나가면 얼어 죽는다며 자신의 패딩과 장갑까지 빌려주는 놀라운 호의까지 베풀어줬어. 웃긴 건 추위를 피하려고 엄청나게 따뜻한 등산용 패딩을 입고도 이들은 아이스 아메리카노만큼은 절대로 포기하지 못한다는 거야. 역대급 한파, 폭설 같은 공포의 날씨도 한국인들로 하여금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포기하게 할 수 없어. 이렇듯 나는 한국에서 평생 동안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환대를 받았고 그들에게 고맙다 못해 미안한 감정까지 느끼던 차에 한국에 엄청난 폭설이 내려서 친구가 집 앞 눈을 치우는 것을 도와주러 나갔어. 근데 생각보다 많은 한국인들이 골목길에 눈을 치우고 있었고 이들은 한 번도 본 적 없는 엄청난 스킬로 눈을 치우더라. 내가 서툰 동작으로 깨작깨작 눈을 치울 때 한국인들은 자기 집 앞 눈을 다 치우고 옆집 것까지 전부 치워주고 있었고 힘이 없어 보이는 한국의 할아버지조차 나보다 훨씬 눈을 잘 치우시더라고.
내 친구에게 물어보니 한국 남자들은 전부 군대에서 눈 치우기의 전문가가 되어온다며 한국은 제설기계보다 사람이 눈 치우는 게 더 빠른 유일한 국가라고 하더라. 어쨌든 한국인들은 추운 와중에도 아무런 대가 없이 남의 집 눈까지 전부 치워버렸고 이들의 모습을 보면 정말 남과 나의 경계가 없는 듯 보여서 더 아름다웠다. 이번 한국과 일본 여행을 통해 한국의 겨울은 분명 혹독하지만 역설적이게도 그 어디에서보다 따뜻함을 느꼈고 일본이야말로 몸도 마음도 얼어붙은 곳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어. 한국인들의 따뜻한 마음씨와 정겨운 태도는 정말 죽을 때까지 잊지 못할 것 같아. 이 외국인의 글은 여기까지입니다. 전 세계의 많은 나라들이 저마다의 관광자원을 홍보하고 있지만 역시 가장 뛰어난 관광자원은 사람이라고 할 수 있죠. 그렇다면 이 글에 대한 다른 외국인들의 반응은 어떤지 댓글을 통해 해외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인들이 매운 음식을 못 먹는 너를 위해 매운 음식을 포기하려 했다고? 한국인들은 친구를 위해서는 뭐든지 희생할 수 있는 사람들이구나. 멕시코인인 나는 아무리 친구라고 해도 절대로 매운 음식을 포기할 수 없다. 나도 한국인 친구 손에 이끌려 그의 가정집에 방문한 적이 있는데 그의 어머니가 내게 주신 엄청난 음식들을 도저히 감당해내지 못했던 적이 있어. 내가 삼십 년을 살면서 음식을 남겨본 건 그때가 처음이었다. 나도 비슷한 경험을 한 적이 있어. 한국 친구 집에 두 번 놀러 갔다간 정말 그곳의 식량이 남아나질 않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한국의 어머니들은 아낌없이 음식을 주신다. 한국인과 일본인의 얼굴이 구별이 안 간다면 그냥 눈 내리는 날에 삽 한 자루씩을 쥐어주면 된다. 인간제설기의 면모를 보여주는 한국인들과는 달리 일본인들은 영 점 오 인분도 못하고 있을 거거든. 확실히 일본인들 중에는 눈 치우는 법을 아예 모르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저는 일본에서 자신의 집 앞에 쌓인 눈에 뜨거운 물을 붓는 일본인을 본 적도 있거든요. 그건 눈 치우는 법을 모르는 게 아니라 상식이 부족한 수준인데 어쩌면 닌자의 후손인 일본인들이 누군가를 암살하려고 시도했던 것일 수도 있고 말이야. 확실히 한국인들은 사소한 배려가 몸에 밴 듯 보여. 식당에 앉자마자 식기를 세팅해주고 남의 물까지 전부 따라주는 사람들은 한국인들밖에 없거든. 이건 제가 매년 한국을 방문하는 이유입니다. 정이 많고 상대방을 기분 좋게 만드는 법을 아는 한국인들과 어울리는 건 그 어떤 경험보다 소중하거든요. 맞아. 덧붙이자면 해외에서 한국인들이 환대를 받는 이유도 바로 이러한 점 때문인 것 같아. 그들이 한국에 방문한 외국인들을 따뜻하게 대해주니 그들 또한 마땅히 받아야 할 대접을 받는 거지. 제가 준비해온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세모튜브였습니다.